경주리 1000m 제1경주 출발했습니다. 초반 출발이 좋은 2번마 스트렝스, 안쪽에 1번마 대박삭스와 바깥쪽 2위 4번마 썸싱 로스트 바깥쪽 2위로 추격합니다. 거리차 반마신 3위는 2번마 스트렝스, 바깥쪽에서 올라오는 9번마 바로 챔피언 바깥쪽 4위까지 모습을 보입니다만 7번마 찬란한 불꽃이 올라오면서 바깥쪽 4위까지 5위는 3번마 클로버 파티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이제 안쪽에 1번마 대박삭스와 바깥쪽 목차의 접전 4번마 썸싱 로스트, 안쪽 2번마 스트렝스까지 세 마리가 좋은 모습 보입니다. 그 옆으로는 3번마 클로버 파티와 7번마 찬란한 불꽃 두 마리가 4, 5위권, 이제 선두권 말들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 직선주로 1마신 앞서 있는 1번마 대박삭스, 거리차 반마신까지 좁혀오는 바깥쪽 4번마 썸싱 로스트입니다. 이혁 기수가 기승한 4번마 썸싱 로스트 직선주로 역전을 노립니다. 바깥쪽 4번마 썸싱 로스트와 안쪽에서 버티는 1번마 대박삭스, 거리차를 좁혀오는 6번마 점순이고 6번마 점순이고가 종반 역전을 노립니다. 바깥쪽에 4번마 썸싱 로스트, 안쪽에 6번마 점순이고 두 마리가 접전 펼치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